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평인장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룰 주제는 어제자의 이슈가 됐었던 회의록 발표 내용과 또 장의 영향을 어느 정도 받았으니까 차트에 대한 해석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앞으로 어떤 점을 통해서 우리가 하락을 볼지 상승을 볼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자에는 다양한 말을 드린 것 같아요. 뭐 차트가 이렇게 나오면은 어떻게 해석한다든지, 아니면 회의록 내용을 어떻게 생각한다든지 어, 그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서는 몇 개는 그냥 그대로 흘러가고 약간 엇갈리는 부분도 있습니다. 엇갈리는 부분이 회의록 부분이에요. 저는 이 회의록이 사실 에프오엠씨 일정 이후에 기자회견을 파월이 갔을 때 금리를 삼에서 삼 점 오 퍼센트 연말까지 가져갈 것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 그 부분을 통해서 회의록에서는 좀 좋은 내용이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가만히 읽어보니까 기존의 스탠스와는 그렇게 다를 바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기대를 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제가 죄송스럽다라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고, 이 회의록을 정리를 드릴 때는 그냥 중요한 부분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돼요. 덜 중요한 부분은 그냥 안 보셔도 되고, 페드에서는 인플레이션을 보면서 금리값을 좀 결정하고 있다는 내용하고, 우리가 인플레이션 목표값이 있는데 그것은 기존과 똑같은 거예요. 이 퍼센트를 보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뭐 좀 더 말을 추가하자면은 인플레이션이 잡힐 때까지는 금리 인상은 불가피하다라는 말도 추가가 되겠네요. 그 외에는 뭐 따로 별다른 내용은 없었고요. 어, 부차적인 설명이나 아니면 누가 뭐 있었다든지 그런 내용들만 있습니다. 아니면 증명하는 내용만 있고요. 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이번 회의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에프오엠씨 기자회견에서 나온 내용이 저는 중요하다라고 봐요. 자, 기자회견에서 무슨 말을 했었냐? 정말 다양한 말을 했고 뭐 경제에 관한 얘기도 했지만, 기자가 물었을 때 우리는 연말 금리 목표값을 삼에서 삼 점 오 퍼센트로 본다, 또는 뭐 적절하다고 본다. 이건 회피형이기도 한데 사람들은 이거를 주목을 하고 있어요. 딴 거 다 안 보고 이런 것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 달 에프오엠씨 일정을 갖잖아요. 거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존에 뭐 빅 스텝이라고 불렀던 칠십오 비피가 아니라 구월은 무조건 오십 비피로 흘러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이번 회의록을 통해서 만약 내용이 안 좋았더라면 오십 비피에 대한 의견이 줄어들었을 텐데 아직까지도 오십 비피가 우세합니다. 그 이유는 지금이 이 점대 초반인데 금리 인상을 세 번을 해야 되고 그 세 번 동안 올릴 수 있는 퍼센테이지는 한정적이다라는 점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제시해드린 대로 오십, 오십, 오십 각 에프오엠씨 일정마다 금리를 이런 식으로 인상을 하는 것과 또는 좀 더 더 낮게 오십, 이십오, 이십오 이 두 가지 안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 다음에 씨피아이, 와이오와이 값이 발표가 되면은 어디가 더 우세한지는 결정을 하겠지만 지금 수준으로서는 둘 다 좀 우세하고 뭐 어찌 됐던지 간에 첫 달, 구월 달은 오십 비피가 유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관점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번 회의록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나스닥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봉 차트로 보았을 때 좀 작은 부분에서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조정을 저는 어떻게 해설을 했느냐. 최근 차트에 대한 되돌림 값은 자, 여기서부터 여기를 내렸을 때 반등은 되돌림이 되겠죠. 그 값이 육일팔 구간 근처에 나온다라고 봤었고, 이거는 최근 차트에 대한 패턴이기 때문에 이번 조정분도 저는 위와 비슷할 거다라고 해설을 했어요. 그래서 조정분에 대한 반등량 육일팔 구간 근처에 닿았고, 그래서 조정이 나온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십사 케이부터 현재가까지 좀 조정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해설을 했고요. 그리고 이러한 일정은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발표됨에 따라서 좀 장이 영향을 받은 것이다 라고 해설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여기에 대해서 좀 더 깊게 파고들면은 나스닥이 이러한 조정으로 인해서 비트코인의 조정도 나왔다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제가 어떤 말을 하고 싶냐? 제가 사실 추세선 추세선 하는데 뭐 나스닥을 추세선을 긋고 매매를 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죠. 근데 제가 분석을 하는 게 사실 비트코인에서 파생이 된 게 아니라 주식이나 증시에서 파생이 된 그런 분석이에요. 근데 증시에서 파생된 게 증시에서 맞지 않다? 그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제가 이 차트를 해설을 할 때는 예전에는 하락세에 불과했지만 지금은 추세선을 상승으로 유지를 시키면서 이 추세가 그냥 계속되고 있다. 즉 증의 추세는 그냥 상승세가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다는 내용입니다. 하락 추세를 보지 말고 지금은 상승 추세를 보는 게 맞다라고 전달을 드릴 거고, 제가 전에 영상을 촬영을 할 때 비트코인의 추세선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건 나스닥도 똑같아요. 두 가지만 체크를 하세요. 나스닥에서는 십삼 케이를 무너뜨리는지, 이번 조정이 십삼 케이를 무너뜨리는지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추세선을 그어 보면은 이 추세선이 어디서 이탈을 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자 추세선과 내일자 추세선이 달라지지만 정말 정확한 거는 오늘, 내일 또는 모레 해서 이 추세선을 이탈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레는 개장을 안 하므로 월요일쯤에는 이 결과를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따로 예측은 안 하겠지만 저는 이 차트는 괜찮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추세선을 하방 이탈하지 않을 것으로 저는 해설을 할게요. 자, 그리고 비트코인의 차트로 넘어왔습니다. 지금 제가 추세선을 그어드리면서 이게 한 달 동안 우리가 상승세를 받으면서 지지선으로서 활용을 했었던 차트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최근에는 약간 반등이 나오는 듯한 장세를 나타냈어요. 제가 어제째 촬영을 할 때 이 캔들을 완성을 하고 있었는데 촬영을 하고 나서 급격하게 무너뜨리더니 추세선을 이탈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해설을 해야 될까요? 아, 이거는 에프오엠씨 일정 때문에 내려간 것이다. 그냥 휩쏘니까 다시 올라갈 것이다 라고 해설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은 정말 깐깐하게 야, 이거 추세 이탈했다. 네, 앞으로는 하락 추세로 본다. 이 두 번째로 보는 게 맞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일 번이 이거 휩쓸고 상승을 한다. 이 번이 하락을 한다. 어, 저의 경우에는 이거 추세 이탈을 했으니까 상승 추세는 무너졌고 앞으로 반등량이 크지 않다면 이 번으로 해설하는 게 맞다라고 해설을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썸네일에 비중을 좀 정리하라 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도 비중을 좀 정리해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지만 그와 동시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주봉상 이 구역에서 매매, 어, 매도를 나서도 좋고, 아, 이 가격이 차이가 안 나니까 지금 여기서 매도를 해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매도를 한 사람도 있고 매도를 안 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차트가 이렇게 나타내면은 비중은 조금 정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실제로 그렇게 가격적으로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저도 현재 비중을 좀 정리하고 있고 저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좀 관점이 달라진다면 매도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현재 이 작업을 진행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관점을 이탈을 하고 새로운 추세가 나온다라는 것을 감지를 했을 때 저는 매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절대 전부 털면 안 되는 것은 이 차트가 여기까지 내려갈지에 대해서는 미지수예요. 이거는 영상 후반부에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은 현재 추세선 이탈로 인한 우리 전략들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현재까지 한 달 동안 한 매매는 여러분들께서 뭐 캔들 매매도 한 것도 아니고 아니면은 하단이나 상단을 보면서 매매를 한 것도 아니고 단순히 그냥 이격 매매만 한 거예요. 이동평균선이 어떻게 형성됨에 따라서 차트 예상도를 예상을 하고 우리가 수익분을 가져가고 그러한 매매들을 했었죠. 자, 그런 의미에서 이동평균선만 보면은 지금은 어떻게 해설해야 될까요? 단기적으로는 데드 크로스가 나올 수 있음을 암시하고 있죠. 그러면은 단기적인 조정장은 올 수도 있음을 생각을 해 놓으셔야 돼요. 다만 지금 장만 정리를 해놓고 보자면은 그냥 정배열 그냥 그대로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그냥 작은 조정을 가져가고 있는 거고, 다만 이 조정이 클지 아니면 작게 될지는 미지수니까 그냥 현재장만 정리를 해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 이동평균선 매매를 할 때 지금 시점에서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것은 어, 거기서는 관점이 없어요. 이동평균선 차트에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해서 여기서는 매도 관점을 얻을 수 없다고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 이평선이 추세가 상승임을 알려주고 있고 오일선이 이십일선 안 깼어요. 그래서 뭐 스탑 로스로 가져가든 손절로 가져가든 그런 구간은 발생하지 않았다라고 설명을 드릴 거고요. 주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봉에 대한 매매는 사실상 두 개만 보시면 돼요. 이십일선과 오십일선 있죠. 이게 골든으로 되면서 이제 상승이 발생하는 거라서 지금은 그냥 작은 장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제가 비중을 삼십 퍼센트만 할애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점도 이것에 있고요. 어, 원래 전략은 이십일선과 오일선이 만나는 지역에서 테스트 구간을 가지게 되니까 확률이 반반이니까 십오 퍼센트로 가져가겠다. 즉 비중을 줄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 전략은 유효합니다. 다만 저는 지금쯤에서는 미리 선대응을 해도 나쁘지 않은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차트는 좋은 방향성을 나타낼 수는 있어요. 근데 단 한 가지가 걸리는 게 추세선 이탈이라서 그래요. 이 추세선 이탈은 장기적으로는 안 맞을지 몰라도 단기적으로는 무조건 맞, 무조건 맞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면은 이것도 상승이잖아요. 내 상승 추세 안에 하락이 숨어 있다. 즉 추세가 꺾이면서 단기 하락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상승세를 유지를 시켰다. 각각의 상승에 하락이 포함되어 있을 때 그런 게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맞기 때문에 이 추세선을 이탈하는 자리에 있어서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불가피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지금 그냥 선대응을 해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제부터는 절반만 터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태까지 정말 다양한 차트를 보여드렸어요. 우리가 추세선도 봤었고 이평선도 봤었는데 지금은 stochastic을 보고 있어요. 세 번째에 제가 좀 강조를 드린 거는 일봉상 stochastic의 오삼삼은 장세에 정말 잘 맞다. 즉 stochastic이 정말로 앞으로 하락을 암시하고 있을 때 비트코인은 하락을 보여준 경우가 있고 상승도 마찬가지, 하락도 마찬가지, 상승, 하락 그냥 똑같이 움직이잖아요. 그럼 지금 구간은 어떻게 해설을 해야 될까요? 제가 어제자에 이런 말씀을 드렸죠. 지금 어, 십팔 일 아니라 어제자를 보면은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이 stochastic이 과매수 상태에서 내려가고 있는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의 차트는 그런 구간이 아니라 현재 진행 중이다. 즉 내려온 상태에서 아래 구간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도 여러분들은 하락분을 크게 느끼실지는 모르겠지만 어, 저한테는 그냥 작은 조정이라고 보여지고 제가 예상을 했을 때는 앞으로는 어, 적어도 한 토요일까지 상승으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단순히 말해서 지금 현재는 과매도 상태에 있고, 즉 예를 들어서 이런 상태에 있으니까 토요일까지는 이런 구간을 가져가지 않을까 예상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 보세요. 이런 구간. 그리고 추가 하락을 예상을 하는 사람들이라면은 지금이 아니라 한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 구간을 노리셔야 돼요. 왜냐면은 지금 구간은 과매수 구간도 아닐 뿐더러 과매도 구간에서 앞으로 움직일 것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차트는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올라가는 차트에서 매수가 충분치 않고 top의 형태가 낮아지는 형태로 흘러가게 된다면은 그때가 아마 이제 쏟아지는 그런 장세를 가져가게 될 것이다. 어, 이십오, 이십보다는 좀 좁을 수도 있고 이거는 제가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 관점으로 보고 계신 분들 있죠. 추가 하락으로 좀 보고 계신 분들은 이번 장을 주목하셔야 돼요. 이번 장 십팔, 십구, 이십 또는 이십일 일까지 상승분이 나온다라고 하죠. 보조지표상 상승분이 나올 때 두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크게 상승이 나오는 것과 작게 상승이 나오는 것. 크게 상승이 나온다면은 조정 의심을 안 해도 돼요. 지금 현재는 매수세가 살아있음을 의미하는 거니까요. 근데 반등이 나와야 하는 장세에 작게 상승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장세가 안 좋을 뿐더러 매도세가 좀 강력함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조지표가 반등을 가리킬 때 상승이 크게 나오지 않는다면은 차트는 제가 그어드린 대로 double top 형태로 고점이 낮아지는 형태로 전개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큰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해설을 하는 게 좋고, 그 단편적인 예가 오월 삼십일 그리고 유월 팔일 double top을 형성한 이후에 큰 하락이 나온 걸 여러분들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여러분들 하나만 하시면 돼요. 상승이 나와야 할 때 상승이 얼마나 나오는지, 지금 당장 상승이 아니라 앞으로 삼 일 동안 상승이 얼마나 나오는지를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이거 말고는 다른 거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stochastic도 같이 관찰하면 더욱 좋습니다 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한 설명이 여기까지였고, 제가 과거에는 실시간 장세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많은 분들이 이게 무슨 분석이냐, 실시간 장세가 중요하다고 말을 하면은 그게 뭔 분석이냐라고 말을 하셨지만, 제가 지금 드리고 있는 이 실시간 분석에 대한 내용은 아마 여러분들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삼 일 있죠. 토요일까지 이 상승분이 얼마나 나오는지에 대해서 관찰을 하시고 그 다음 차트를 예상을 하면은 시나리오와 별반 다를 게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약간 조금 더 길잖아요. 단기적으로는 추세선을 어떻게 다시 맞춰가는지, 맞고 떨어지는지 아니면 올려치는지, 아니 아예 그냥 상승이 없는지만 체크를 해두시는 게 좋겠고, 어, 저는 비트코인은 딱 이 두 개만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알트코인 좀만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정말 보지도 않고 정말 매매도 잘 안 하는 코인으로는 많은 분들은 아시겠지만 리플 코인하고 이오스 코인이 있습니다. 이오스 코인은 특히나 저는 단 한 번도 살면서 매매를 해본 적이 없는 코인이에요. 홀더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네, 여기서 무슨 말이 하고 싶냐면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그렇고 다른 영상도 그렇고 제가 추세선을 많이 긋잖아요. 근데 이 추세선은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는 그런 분석이에요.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그냥 선긋기를 한다라고 말을 하, 하는데 저의 경우에는 선을 여러 개 긋지 않습니다. 상승일 때는 상승 추세선 긋고 지지를 이탈을 하는지를 체크를 하고, 그리고 가속이 된다면 그 자리는 분명히 들어가고요. 그 자리에는 대부분 네, 이렇게 그어드렸는데 핫다라는 것도 명확히 나와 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상승 추세선을 깼을 때는 하락이 예상되는 자리도 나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 핫다 안 보셔도 돼요. 지금 수준에서는 요즘 들어서 선물 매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는데 추세선만 그어 놓더라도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것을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추세선을 긋고 매매를 하다 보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 것과는 손익비가 더 잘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 하나만 더 팁을 드리자면은 알트코인에 대해서 선물 매매를 하신 분들 많아졌어요. 그러면은 알트코인 선물 매매할 때는 딱 이 단계만 밟으시면 돼요. 첫 단계는 앞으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느냐 하락을 하느냐 이거고요. 그러면은 자, 앞으로 상승을 한다라는 가정에서는 알트코인도 롱으로 보는 게 우위겠죠. 그죠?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는데 숏을 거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알트코인을. 정말 미친 아이디어가 있는 게 아니라면은 비트코인 반등 올 때는 알트코인 롱도 정설이고, 그런 의미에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거는 지금 많이 상승한 코인을 잡는 게 아니라 앞으로 상승이 예상이 될 때, 어, 지금 현재 퓨처 마켓에서, 즉 선물 마켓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코인을 짚고, 네, 이오스 말고요. 아, 방금 찍어드린 코인인데 어, 똑같아요. 그냥 추세선 긋고 또 뭐 여기까지 그어도 되고, 아니면 단기 추세선 보일 수 있는 대로 긋고 그 추세선 뭐 가속이 된다거나 그런 것들을 가정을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접근을 하시면은 보다 더 좋은 승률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stochastic도 좀 해설이 가능하다면은 최적의 진입 시기를 설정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stochastic에 대한 진입 시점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린 적이 없어서 오늘 팁은 그냥 내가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을 먼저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알트코인에 어떤 알트코인에 접근을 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방금 설명드린 것과 같아요. 상승으로 볼 때는 가장 많이 하락한 코인을 선택을 하고 그냥 그 코인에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추세선을 긋고 그 추세선을 이탈을 할 때, 상방 이탈을 할 때 그때 진입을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설명을 할 때도 좀 마찬가지겠지만 설명을 제대로 못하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기본 지식을 설명을 드린 적이 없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하실까봐 설명을 못 드리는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월 달에 교육을 하면서 이런 것들을 해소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계산을 해보면은 거의 십 일밖에 안 남았어요. 그리고 분명 말씀드리겠지만 이 십 일까지는, 이 오픈 직전까지는 여러분들께서는 기초자료를 충분히 공부하고 오셔야 되고요. 이 기초자료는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드리는 선물방에 올려드립니다. 돈 받는 거 아니고 무료방이라고 강조를 드렸어요. 정말 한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십사 시간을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면은 지금쯤이면 거의 다 그냥 기초자료는 받아놓고 계셔야 되고요. 그냥 갑자기 들어오셔서 이거 이해 안 된다라고 하시면은 저는 <laughs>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요. 아, 이거를 설명드리면 좀 약간 좀 길어질 것 같긴 하는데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자, 여러분들, 어, 알에스아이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기존에 우리가 알에스아이를 갖고 있었을 때는 어떤 생각을 했었나요? 아, 여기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과매수, 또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은 아니면 과매도, 이렇게 이해를 했었죠. 그리고 stochastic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도 똑같이 과매도, 과매수 이런 것들만 생각을 했었어요. 추세선도 저점을 이으면 된다, 고점도 이어도 된다, 이게 이런 식으로 가면은 채널 형식이다, 이런 것들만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제가 구월부터 드리는 자료는 이런 단순한 거는 기본이 된다라는 것이고, 하락이 전환됨에 있어서 그 직전에 하락 divergence가 나온다라는 것, 그리고 stochastic도 그냥 이 과매도 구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double top을 구성하고 double bottom을 구성하는 게 더욱 중요하다라는 것, 또한 추세선도 설명을 드릴 때 그냥 저점을 잇는 게 아니라 가속 추세선에 대한 해설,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내가 추세선을 못 그으면 가속 추세선을 어떻게 그릴, 그릴까요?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월 일일 전까지는 기초자료들 전부 다 좀 습득을 해오시는 게 좋겠고, 좀 기본적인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은 제가 답변이 어려울 수 있으니까 어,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어제도 미솔님께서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일봉 stochastic에서 하락 divergence가 보인다라고 설명을 하셨어요.
어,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하락 divergence를 설명을 할 때는 stochastic 말고 알에스아이로 해설을 하는데 무슨 의미인지 제가 해설을 못 하겠어요. stochastic이라고 하셔서. 그래서 아마 기초자료가 없다면은 이런 부분이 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떠한 걸 가정을 하고 설명을 하는데 그 가정이 여러분들께서 좀 다르다면은 제가 그냥 지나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릴 거고 정말 기초자료가 탄탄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들어오셔서 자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평경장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